여러분, 이번 영상은 저만 알고 싶은 브랜드로 제가 소개해드리는 oioi 영상입니다. OIOI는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올리는 영상이니까요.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단발로 하고 나서부터 블라우스 이런 거보다 후드티랑 맨투맨이 유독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올해도 맨투맨과 후드티로 뽕을 한번 뽑아보겠어요 해가지고 되게 많이 이제 서치를 하면서 oioi 후드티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구매를 했어. 근데 서울스토어 관계자분께서 oioi 측에다가 유리님이 oioi 너무 좋아한다고 이렇게 좀 전해주셨나봐요. 그랬더니 이제 신상으로 출시를 할 제품들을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뒤에 보이시나요? 이 위에 쌓여있는 친구들은 제가 구매를 한 것들이고 이 밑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oioi 측에서 출시 예정 제품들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테디베어 후드티도 출시 예정인 상품인데 아까 채팅창에서 약간 후리스 재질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후리스 재질보다 모가 조금 더 긴 편인 것 같고요. 진짜 곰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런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답답하지 않은 그런 소재이고 그리고 되게 두꺼워요. 도톰해가지고 한겨울에도 안에 티셔츠 껴입고서 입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뭔가 따뜻따뜻해 보이는 이런 소재를 되게 좋아하는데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자, 제가 그러면은 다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후드티 하나, 티셔츠 하나, 후드티 2개, 후드티 3개, 후드티가 아니라 맨투맨 하나, 맨투맨 2개, 후드티 또 후드티, 이거는 선물로 받은 모자, 그리고 니트, 집업, 후드티, 후드티 이렇게. 얘는 프리 사이즈예요, 여러분. 입고서 보여줄게요. 짠! 제가 키가 159.8인데 사이즈는 요러합니다. 이게 딱 oioi 로고가 들어있고 팔 부분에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저는 약간 팔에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조금 뭐가 있는 걸 좋아해요. 이것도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회색깔로 무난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뒤에도 그냥 이렇게 라인만 잡혀있고 짜자잔! <laughs> 짜자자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고요. 라지도 있는데 라지를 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미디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후드티 색상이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 여러분이 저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을 골라주시면 제가 이 다음부터는 좀 그런 색 위주로 많이 구매를 해볼게요. 뒤에는 이렇고 앞에는 이렇습니다. 짠!
<laughs> 따라라란 딴, 딴 따라라란 따라라란 딴, 따란 딴 따란 딴, 짠! 약간은 후드티가 크게 나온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가 조금 널널하게 나왔거든요. 어디 갔노? 방송 화면에는 여기가 네이비 색상처럼 보이는데 연한 퍼플 색상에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로고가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전에 보여드렸던 이 색상은 브라운 색상에 안에는 약간 아이보리 색상으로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무슨 하늘색이지? 하늘색은 하늘색인데 약간 조금 더 푸른빛을 띠는 하늘색이랄까? 방송에는 조금 더 진하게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은 조금 더 연해요. 안에 색상은 방송에 보이는 그대로 네이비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입어볼게요, 여러분. 호! 짠! 이 색깔 괜찮다. 색만 다른 거고 디자인과 사이즈는 다 미디움 동일하고요. 똑같은 제품이다 보니까 근데 왜 색상 때문인가 얘가 더 커 보이는 거지? 이번엔 맨투맨입니다. 카라멜 색상인데 제가 또 이런 색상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한번 깨보려고 톤 파괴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이 색상 한번 도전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호! 무난무난하죠? 뒤에는 이번 OIOI의 모티브는 날다람쥐였던 걸까요? <laughs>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노란색 후드티입니다. 정말 쨍한 센 노란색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oioi 오아이오아이 로고가 또 이렇게 뭐야 얼굴 뭐야? 뒤에 이렇게 oioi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앞에도 이렇게 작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호! 짠! 이게 노란색 후드티. 후드티 끈 2개. 여러분 신발끈 더러워지면 이거 잘라서 쓰세요. 알았죠? 아, 어이야! 짠! 약간 핑크는 핑크인데 조금 진한 핑크예요. 캠 설정 때문에 조금 더 뭔가 쨍하거나 조금 더 진하게 나올 수 있다는 점. 앞에 보여드렸던 노란색 후드티와 같은 제품인데 색만 다른 거. 되게 추울 때도 그냥 반팔에 후드 집어 후드티 이렇게 껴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반팔도 구매했는데 입고 와보겠습니다. 짠! 엄청 그냥 심플하죠? 이거 사이즈 라지도 있어요. 남자 사이즈, 여자 사이즈 따로라고는 잘 모르겠고 남자보다 라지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팔 부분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작은 거보다는 큰 게 조금 더 좋아서. 짠!
이 친구는 되게 귀염귀염한 약간 후리스 재질이에요. 이거야말로 정말 후리스 재질이에요. 위에가 연보라색으로 돼 있고 아래가 아이보리 색상으로 돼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 포켓이 들어가 있고 단추가 뽁뽁뽁 들어가 있습니다. 카라 타입으로 나왔고 미디움인데 되게 큰 것 같아요. 사실은 저는 제가 선물 받은 것 중에 이 제품은 그냥 무난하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자꾸 이거 후드티 입다니까 자꾸 여기 주머니를 찾게 되네. 괜찮죠? 내 앞머리만 안 괜찮아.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9월 23일 날 오아이오아이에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짠! 이거는 진짜 완전 몸이 두 배로 커져버려요. <laughs> 너무 좋은 게 이 모자 부분이랑 몸통 부분이랑 이 끝에 소매 쪽이랑 색상이 다르게 배색되어 있는 게 너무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에 예쁘게 OIOI라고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도 없나요? 없네요. 이런 옷들은 모자를 쓰면 귀여움이 배가 됩니다. 안 보여서. 안 보여서 귀여움이 <laughs> 배가 됩니다. 안 보여서. 안 보여서 이렇게. <laughs> 자, 안 보여가지고. 조여지네? 와! 여러분 이만큼이나 조여져요. 짠! 너무 예쁘죠? 제일 좋은 점이 이 밑에 이게 줄여져요. 잡아 당겨진다? 얘는 후리스 재질이 아니라 양 같아요, 양. 그리고 주머니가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는 없네요. <laughs> 안에 약간 그런 재질이에요. 약간 그 긁으면 샹샹샹샹샹샹 소리 나는 재질 알아요? 이거 있잖아. 패딩 겉에 말고 패딩 안감 재질 같은 느낌이랄까? 짠! 이렇게 아가의 문양이 들어가 있는 OIOI 니트입니다. 짠! 모자도 이렇게 선물로 주셨는데 얘는 도대체 어떻게 쓸까? <laughs> 아니 무슨 캐릭터가. 뻥모자 쓰는 법. 아니 베레모 쓰는 법 검색했는데 왜 얘가 나와? <laughs> 옆으로 써야 되는 거야? <laughs> 뭐야, 어떡해. 여러분, 이 제품 신상들 있잖아요. 신상 제품 포함해서 OIOI 제품들 구매하실 때 정말 특별하게 9월 23일부터 9월 30일 딱 일주일간 서울스토어 OIOI 브랜드 몰에서만 추천 할인 코드 명에다가 우리율 등록을 하시면은 이제 10% 할인 쿠폰도 드린다고 하니까요. 원래 3%, 5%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10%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여러분이 댓글로 예쁘다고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옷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게 보이면 제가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를 해볼 테니까요. 오늘 요렇게 나만 알고 싶은, 유리만 알고 싶은 브랜드 oioi 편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저랑 같이 따뜻한 가을 겨울 보내요.